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철저한 생활관리와 수업 선택의 자유도입니다. 철저한 생활관리는 재수에 있어서 너무 부적절했던 저의 과거 생활 패턴과 나쁜 습관들을 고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였고, 수업 선택의 자유도는 저의 과목별 실력의 격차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과목별로 저에게 효과적인 수준의 수업을 활용하기 위하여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분당 청솔학원은 이 두 가지를 갖춘 저에게 있어서는 최적의 재수학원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분당 청솔학원을 선택하였던 것 같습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재수생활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수업 시간표 등을 스스로 선택하고 짤 수 있다는 점, 즉 학원에서 일방적으로 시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재수생활에 있어 중요한 요소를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계획하고 선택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수험생이 스스로 적극적으로 재수생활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점이 가장 좋은 점 같습니다. 이는 스스로에게 있어서 발전에 대한 동기부여로 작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선생님과의 상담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르는 개념, 문제풀이에 대한 설명도 도움이 되었지만 시간 분배 전략, 생활습관의 개선, 공부법에 대한 조언이 가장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언들은 모두 전문적인 선생님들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정수와 같은 것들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조언을 적극적으로 수용한 결과 저는 기존의 나쁜 단점들을 버리고 새로운 장점들을 저에게 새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지속된 결과 저는 지금의 성공적인 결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크게 슬럼프가 온 적은 없지만 수능이 다가오면서 결과에 대한 막연함과 불안으로 인해 심적으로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저는 더욱 철저히 저의 약점을 보완하고 자신 없던 과목을 집중적으로 학습하였습니다. 저를 불안하게 하는 요소가 저의 노력으로 인해 상쇄된다면 이러한 불안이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그랬습니다. 학원에서 제공하는 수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선생님들이 모두 실력과 경력을 갖추신 베테랑 분들이셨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짜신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이 권유하시는 문제풀이의 방법, 복습의 방식을 저에게 체화하는 것만으로도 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비록 자습 시간이 너무 적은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었지만 수업을 거듭하여 듣다 보니 이러한 불안은 자연스럽게 가시게 되었습니다. 다들 지금은 불안하고 걱정스러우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분당 청솔학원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 불안은 수능이 다가올수록 긍정적인 확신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이 재수를 결심하실 당시에 가지셨던 의지, 울분을 잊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이어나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